이번 팁에서는 다중이미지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중이미지란 상품 상세 페이지에 보여지는 이미지 아래쪽으로 여러 이미지를 노출하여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해당 기능을 이용하려면 우선 다중이미지로 보여질 이미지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왼쪽 상단 스마트 FTP 열기를 누르셔서 만들어 두신 다중 이미지를 업로드 해주세요. 그 후 업로드된 이미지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주소 복사를 눌러 주소를 복사해 주세요. 복사가 되었으면 이제 상품에 다중 이미지 경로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요. 관리자 페이지 상단 메뉴에서 상품 관리를 누르고 다중 이미지를 등록하고자 하시는 상품으로 접속을 하신 후 다중 이미지 활용 메뉴로 가셔서 복사한 이미지 경로를 입력해 주세요. 저희는 이미지를 3개 등록하였기 때문에 해당 이미지 경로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추가를 해주셨으면 수정 버튼을 눌러 저장을 하시고 이제 디자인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개별 디자인을 누르신 후 디자인 편집하기에서 중앙 디자인, 상품 관련, 상품 상세 페이지, 기본 상세 페이지를 눌러주세요. 소스창을 보면 이와 같이 줌 이미지라는 태그로 작업이 되어 있으며 이 소스 대신 예제 소스를 입력해야 합니다. 상단 개별 디자인 팁 보기를 누르고 다중 이미지로 검색을 하면 이와 같이 조회가 되는데요. 우선 단독 태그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게시글을 클릭하고 내용 하단에 예제 소스를 복사하여 줌 이미지 대신 입력해 주세요. 입력 후 소스창 하단 저장을 누르고 내 쇼핑몰 가기를 눌러 상품으로 접속하여 확인해 보면 아래쪽에 다중 이미지가 보여지게 되고 마우스를 올렸을 때 이미지가 변경되어 보여지게 됩니다. 단독 태그 이외에 분리 태그도 방법은 동일합니다. 팁에서 분리 태그를 클릭하고 하단에 예제 소스를 복사하여 조금 전 작업한 다중이미지 소스 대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후 저장을 누르고 다시 상품을 확인해 보면 보여지는 내용은 단독 태그와 유사하게 보여집니다. 차이점은 단독 태그의 경우 가상 태그 한 개로 제공이 되어 세부적인 수정이 가능하지 않지만 분리 태그는 가상 태그가 각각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세분화된 수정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다중 이미지 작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